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서론과 일 장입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려운 내용, 이해하기 힘든 내용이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을 잘 안 읽게 되죠. 유명한 구절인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이런 말씀만 생각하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목회자들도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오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설교만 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계시의 내용들에 대해서는 잘 설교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계시록이 어렵고 이해하기 힘든 내용이라는 생각이 굳어지는 것이죠. 사실 그렇습니다. 계시의 내용을 우리가 정확하게 해석하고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미 나와 있는 계시록에 대한 책이나 설교들을 보면 왜곡된 해석도 많고요. 또 제각각 다른 해석을 내놓기도 합니다. 계시에 나타나는 상징적인 표현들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할 당시의 상황을 모르면 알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단들은 계시록을 가지고 거짓 교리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죠. 교주들은 자신을 일곱 영으로 온 보혜사 성령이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구름을 타고 내려온 재림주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교리를 믿는 사람들의 숫자가 십사만 사천 명이 되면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정통교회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거짓된 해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을 읽고 그 내용을 어느 정도는 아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계시록 전체의 내용을 일일이 살펴보기보다는 우리가 계시록을 읽을 때 꼭 알아야 하는 큰 그림과 특히 오늘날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선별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말세를 살고 있는 우리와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계시록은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소망을 주었던 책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고 예수님과 함께 누릴 영원한 생명을 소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영광스러움의 회복을 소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소망으로 힘든 현실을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사도 요한은 앞으로 나오는 모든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고 선언하면서 이 글을 시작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계시록의 모든 말씀을 직접 예수님에게 주셨고 예수님은 천사를 통해 요한에게 알리셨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본 것을 기록하여 이 땅에 있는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전한 것이죠. 삼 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언은 앞으로 되어질 일인데 그 예언의 말씀을 읽는 것과 듣는 것은 가능하죠. 자, 그런데 그것을 지킨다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미래에 일어날 일을 우리가 어떻게 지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예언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좀 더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예언은 미래에 되어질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말하는 목적은 현재에 있는 거예요. 구약시대 예언자들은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예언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미래의 일들을 예언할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죠. 예언을 듣는 사람들의 현재의 삶이 변화되기를 바라면서 그 말씀을 선포한 것입니다. 현재 그들이 빠져있는 죄악에서 떠나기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바라면서 미래의 일을 이야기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예언의 목적은 현재의 삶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할 때가 어떤 시대였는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는데요. 주후 구십 년대 교회들은 엄청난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황제 도미티아누스는 자신의 권력과 군대를 동원하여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자신의 반신상을 공공장소에 세워놓고 절을 하며 충성을 맹세하도록 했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것을 하지 않아 고초를 당하거나 죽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교자들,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었죠. 이것이 계시록의 수신자들이 겪고 있었던 비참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계시록을 기록하게 했고 그들에게 읽혀지게 하신 것입니다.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상황, 그래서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나도 힘든, 기독교가 과연 계속해서 존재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의구심마저 드는 그런 현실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요한은 특별한 인사로 글을 시작하는데요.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자, 여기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타나는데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는 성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은 성령 하나님을 가리키고요. 여기서 일곱은 완전을 의미하는 숫자죠. 일곱 영이라는 것은 완전하신 성령 하나님의 별명입니다. 그리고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성자 하나님이시죠. 왜 요한은 이 글의 서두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굳이 소개하고 있는 것일까요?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박해 속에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이 거대하고 강력한 로마의 압제 속에서 우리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 강력한 적이 언제쯤 사라질까? 과연 예수님은 다시 오시는 게 맞나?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은 생각 속에서 지칠 대로 지쳐 있었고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떨고 있었던 것이죠. 요한은 핍박 가운데 있었던 당시의 성도들에게 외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사랑하는 교회여, 너희는 강력하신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다. 너희 안에 계신 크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너희를 공격하는 저 악한 세력들을 이길 수 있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다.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평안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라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과 교회 가운데 성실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의지합시다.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능력으로 우리가 만나는 이 세상의 어려움들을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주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계시록 말씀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고난 가운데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이 되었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